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십일 호 제십사 면 기사입니다. 파주시 운정 다누림 노인장애인복지관 오는 팔월 개관. 파주시는 운정 다누림 노인장애인복지관 목동동 천팔십육 번지 건립 공사를 오는 유월 내 마무리하고 같은 해 팔월 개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파주시에는 노인장애인복지관으로 파주시 노인복지관, 금촌동 가남으로 백삼십, 과 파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법원읍 수리홀로 천삼백삼십삼 번길 육십삼, 이 운영되고 있으며 운정지역 복지 수요 증가로 이천십삼 년부터는 노인복지관 운정분관, 운정 일동 행정복지센터 사 층, 도 운영되고 있다. 그럼에도 수요에 대한 서비스 제공이 어려워 파주시는 이천십팔 년 운정 다누림 노인장애인복지관 건립을 계획했다. 운정 다누림 노인장애인복지관은 노인복지관 사천오백팔십일, 장애인복지관 사천이백사십 및 연결동 사천백사십육으로 구성되며 민간위탁을 통해 노인복지관은 사단법인 함께하는 복지에서, 장애인복지관은 해피월드 복지재단에서 운영할 계획이다. 현재 파주시청 누리집, 한국사회복지사협회, 복지넷, 각 법인 누리집에서 공개 채용을 통해 종사자를 모집 중이다. 한편 파주시는 파주 북부지역의 노인복지 수요 증가로 작년 말 문산보건지소 노인복지관 복합센터, 가층, 건립 착공에 들어갔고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파주시 장애아 가족의 양육부담 경감 위한 장애아 돌봄 서비스 지원. 파주시는 장애아동 가족의 일상적인 양육부담을 줄이고 보호자의 사회활동을 돕기 위해 보건복지가 추진하고 있는 장애아 돌봄 서비스 지원 대상자를 연중 수시로 모집한다. 장애아 돌봄 서비스 지원 사업은 장애아동을 양육하고 있는 가정의 장애아 돌보미를 파견하여 아동의 학습, 놀이, 신변 보호, 외출 및 이동 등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장애아와 생계 주거를 같이 하는 가정의 십팔 세 미만의 장애 정도가 심한 등록 장애아동이다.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정은 연 천여든 시간까지 본인 부담금 없이 지원받을 수 있으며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초과 가정은 연 천여든 시간까지 시간당 사천팔백칠십 원의 본인 부담금으로 이용할 수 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및 아이돌봄 서비스 등 유사 서비스 이용자는 지원 제외 대상이나 청소년 발달장애인 방과 후 활동 서비스를 이용하는 정도가 심한 발달장애 아동은 중복 이용이 가능하다. 신청자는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 또는 복지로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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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북저로 점 고 점 케이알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청 누리집 내 분야별 정보, 장애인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다. 우은정 노인장애인 과장은 장애아동 가족을 위한 돌봄 서비스 이용으로 양육자의 사회활동과 휴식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라며 지원자 확대를 위해 적극적인 홍보로 대상자 발굴에 힘쓰겠다라고 밝혔다. 포천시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주택개조사업 신청 접수. 포천시 시장 백영현 가 오는 사월 십일까지 저소득 장애인 가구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주택개조사업 대상자를 모집한다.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주택개조사업은 장애인 거주주택의 편의시설과 안전장치를 설치 및 개선하는 등 장애인의 이동과 생활 편의를 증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올해 지원 대상은 네 개 가구다. 지원 대상은 등록 장애인 가구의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이하인 가구다. 신청자가 사업 물량보다 많을 경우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를 우선 선정한다.
지원은 가구당 최대 삼백팔십만 원 범위에서 출입문, 호출장치 등 주택 내 편의시설과 안전장치 설치를 원칙으로 하며 주택 상태에 따라 출입문 등 외부 시설 개선도 포함된다. 주요 지원 항목은 출입문, 손잡이, 바닥 교체, 바닥 높낮이 조정 비상 연락장치 설치 현관 센서 등 안전손잡이, 경사로 설치 거실, 침실 조명 및 시각 경보기, 청각장애인용, 설치 부엌 좌식 싱크대 설치, 지체 및 휠체어 사용 장애인, 욕실 내 욕조, 샤워기, 좌변기, 세면대 안전손잡이 설치 등이다. 신청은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서를 비롯한 구비서류를 제출하면 되며 자세한 내용은 포천시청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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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포천 점 고 점 케이알 또는 주택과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오삼팔 이사이오로 문의하면 된다. 포천시 재난기본소득 확대 지급 결정 이동면 주민 오십만 원 지원 사월 일일부터 신청받아. 포천시 시장 백영현 가 공군 전투기 오폭 사고로 피해를 입은 주민에게 백만 원의 긴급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한 가운데 이동면 주민에게도 오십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하기로 결정했다. 포천시는 지난 십일일 피해 주민의 신속한 회복을 위해 포천시 재난기본소득 지급 조례에 따라 선제적으로 긴급 재난기본소득 지원을 결정했으며 피해 주민들에게 일 인당 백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기로 한 바 있다. 시는 이에 더해 이동면 노곡 일 리 노곡 삼 리 주민 등 피해 주민 외 이동면 주민에게도 오십만 원의 재난기본소득을 확대 지급하기로 했다. 포천시가 지급 대상을 확대한 것은 오폭 사고로 인한 지역 상권 붕괴를 막고 민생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선제적으로 나선 조치다. 이동면 재난기본소득은 오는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주말 포함 신청받는다. 시는 접수 장소 등 세부 일정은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별도 공고할 예정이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부터 공고일까지 포천시 이동면에 주민등록을 계속 둔 사람 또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사고 당일 포천시 이동면에 주민등록을 두고 공고일 현재 포천시 관할 다른 읍면동으로 전출한 사람이다. 등록 외국인과 재외동포도 지급받을 수 있다. 평택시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주택개조 사업 추진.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저소득층 등록 장애인 가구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도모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주택개조 사업을 추진한다. 지원 대상은 등록 장애인 가구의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이하인 가구이며 올해는 십 가구를 지원한다. 지원은 가구당 최대 삼백팔십만 원 범위에서 출입문, 호출장치 등 주택 내 편의시설과 안전장치 설치를 원칙으로 하며 주택 상태에 따라 출입문 등 외부 시설 개선도 포함된다. 지원 희망 가구는 삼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면 된다. 주요 지원 항목은 출입문, 손잡이, 바닥 교체, 바닥 높낮이 조정 비상 연락장치 설치 현관 센서 등 안전 손잡이, 경사로 설치 거실, 침실 조명 및 시각 경보기, 청각장애인용, 설치 부엌 좌식 싱크대 설치, 지체 및 휠체어 사용 장애인, 욕실 내 욕조, 샤워기, 좌변기, 세면대 안전 손잡이 설치 등이다. 시 주택과 관계자는 장애인들의 생활 환경을 보다 나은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이라며 많은 분이 이번 사업을 통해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전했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의 날 행사 문화공연 재미 가득한 때의 진행 예정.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유영애 에서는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사월 십일 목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의 날 행사 문화공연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번 문화공연에서는 장애인의 날을 맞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장애 친화적인 지역사회를 구현하고 장애 당사자의 문화 향유권 지원을 위해서 문화공연과 다양한 체험 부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에서는 이 외에도 사월 장애인의 날 기념 월간 행사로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예정이다. 세계 자폐증의 날 기념 인식 개선 캠페인, 장애 당사자들의 마음과 음식을 전달하는 다양한 오감 체험, 평생교육 이용인들의 체육대회, 직업훈련생들의 다과 마켓을 진행하여 지역사회의 장애인의 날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장애 친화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갈 예정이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유영애 관장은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은 매년 장애인의 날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도 행사를 통해서 장애 친화적인 분위기 조성 및 장애 당사자의 권리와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전하였다. 현재 장애인의 날 행사 문화공연 재미 가득한 때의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홍보물 확인 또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기획운영지원팀 지역번호 공삼일 육일오 삼구칠칠 삼구칠팔 으로 문의하면 된다.